자, 1-3번입니다. 함수 fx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일 때, 그때 x가 1에서 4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을 k라고 하고, 근데 요거는 이제 얘는 얘가 평균 변화율이잖아, 얘가. 근데 얘는 뭐야? C에서의 미분계수예요. 의 미분계수. 그래서 똑같은 말이야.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c 플러스 h 마이너스 fc 라고 하는 얘가 limit x가 c로 갈 때 x 마이너스 c분의 fx 마이너스 fc와 같은 얘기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얘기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얘기다 라고 했어요. 얘하고 얘하고 같은 얘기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선생님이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c 플러스 h, 예를 들어서 c 플러스 h를 x라고 놔봐. 이렇게 c 플러스 h를 x라고 집어넣으면 x가 c로 가니까 h가 0으로 가니까 h가 0으로 가니까 x가 c로 가는 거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h는 x 마이너스 c가 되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치환하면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얘기야. 얘가 아, C에서의 미분계수, C에서의 순간 변화율이구나 라고 하는 얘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아, 똑같은 얘기야. 여기서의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과 평균 변화율이 같을 때 그 값을 구하여라. 그럼 원래 이것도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원칙적으로는 아직까지는 f c 플러스 h 마이너스 fc 이렇게 해서 계산을 다 해야 되는데, 요 함수 가지고 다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바로 할 수 있다 그랬죠. f prime x가 2x 플러스 1이기 때문에 f prime c가 얼마냐면 2c 플러스 1이야. 그럼 요놈하고 1에서 4까지의 평균 변화율 4 빼기 1분의 여기다 4를 집어넣으면 16, 20, 21이죠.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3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3분의 18이니까 6이 되겠네요. 그래서 2c 플러스 1이 6이 돼야 되니까 2c가 5가 되니까 c는 2분의 5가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요 얘기가 요 얘기하고 똑같은 c에서의 미분계수 얘기구나 라고 하는 것만 알면 똑같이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